안녕하세요. 김성원입니다. 스타벅스는 큰 길 반대편에 있어도 꼭 건너서 간다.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? 그만큼 스타벅스를 사랑하는 분들이 많다는 뜻이겠죠? 많이 알려져 있는 거 말고 진짜 내부자에게서 얻은 스타벅스 이용 꿀팁들 지금부터 소개해드립니다. 가장 기본부터 가겠습니다. 첫 번째, 별 적립은 1,000원부터. 1,000원 단위로 적립할 게 뭐가 있나 하실 텐데요. 있습니다. 스타벅스 바나나가 1,500원이고요. 오도독 블루베리가 2,000원이에요. 그동안 음료 마실 때만 적립되는 줄 알았는데 이건 미처 몰랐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 1,000원만 넘으면 다 적립 가능하시다는 점 잊지 마세요. 그런데 주의하실 게 있습니다. 두 번째는 333, 이 3분을 지켜야 하는데요. 여기서 질문 드릴게요. 제가 친구랑 아메리카노를 마시러 가서 제가 친구 것까지 두 잔을 시켰습니다. 그럼 저는 몇 개의 별을 적립받을 수 있을까요? 정답은 별 2개? 아닙니다. 하나가 적립돼요. 먼저 한 잔 주문해 주시고 3분 뒤에 주문해 주셔야 별이 2개 적립된다는 점 기억해 주세요. 세 번째는 텀블러입니다. 에코보너스 스타 제도라는 게 있는데요. 개인 컵을 가져가셔서 주문하실 때 음료를 400원 할인받으시거나 별 하나 추가로 적립받으실 수 있어요. 여기서 더 중요한 게 있는데요. 에코별을 10개 모으시면 다음날 이벤트별 5개나 받을 수 있다는 점. 별도 더 적립받고 환경도 지키고 정말 좋은 제도더라고요. 네 번째는 브런치 유어웨이예요. 베이글, 샐러드, 샌드위치 다 제가 좋아하는 메뉴들인데요. 이렇게 맛있는 식사거리들 많잖아요. 이 브런치들이랑 제조 음료 같이 주문하시면 세트당 별 2개가 추가 적립됩니다. 그런데 이름이 브런치 유어웨이인 만큼 이 이벤트는 오픈 시간부터 낮 12시 전까지만 적용이 되니까요. 미리 확인해 주세요. 다섯 번째 꿀팁은요, 우유랑 관련이 있어요. 아메리카노 허니자몽 블랙티처럼 우유가 안 들어간 제품 주문하시면요, 요청하시는 분에게 최대 118ml까지 우유를 제공해줍니다. 제가 스타벅스 본사에 직접 전화까지 해서 확인해봤으니까요. 필요하신 분들 꼭 활용해보세요. 오늘 전해드린 5가지 팁 중에서 나 이거 진짜 몰랐다 이런 거 있으셨나요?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아나모 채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